행복학교와 행복맞이 학교, 생소한 분들 많으실텐데요. 경남교육청이 교육 핵심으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교육과정과 수업의 변화를 통해 학생들의 창의력을 높이고 대입 수능 전형에도 대응력을 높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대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 주제를 놓고 학생들이 열띤 토론을 펼치고 교사가 그 과정과 결과를 살핍니다. 가르치는 수업에서 배우는 수업으로 바뀌는 행복학교의 수업 방식입니다. 올해 이 같은 행복학교 10곳이 추가 선정돼 지난해 11곳에 이어 21개 학교로 늘었습니다. 준비 단계인 행복맞이 학교도 올해 85곳이 선정됐습니다. 학교 실정과 여건에 맞게 교육과정과 평가를 운영할 수 있도록 학교형과 학년형, 동아리형 등으로 세분화됐습니다. 이들 100여 개 학교에 한 해 10억 원 정도가 지원됩니다. 초등학교는 삶과 연관된 체험 위주의 수업 등으로 학교 문화와 교육과정의 변화를 추진합니다. 중등부터는 탐구 실천의 배움 중심 수업으로 학생들의 창의력과 자발성을 이끌어내고 자기주도 학생부 전형 등 대입 과정에도 적응력을 높입니다.
아이들이 직접 생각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탐구하고 아이들이 활동하는 수업. 그래서 함께 배울 수 있고 함께 배우면서 또 더불어 사는 삶도 같이 배울 수 있는.
경남교육청이 지난해 행복학교 교사와 학생 학부모 9,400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평균 88점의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학교 급식 갈등을 넘어 교육본질 회복과 교육력 제고가 핵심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대진입니다.